아멘. 하나님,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님 우리에게 물으실 때, 십자가를 지고 주님 따르라고 우리에게 물으실 때, 하나님, 우리 장로님의 고백처럼 내가 십자가를 지고 따르겠습니다. 우리에게 십자가를 허락하신 그 달리심의 허락을 말씀할 때 우리가 주님이 달리신 것처럼 말없이 달립니다. 십자가에 죽으라 하시면 순종하겠다는 그 고백처럼 우리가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하면 그 십자가가 나의 영광이 될 것이고 그 십자가가 나의 구원이 될 줄 우리가 믿습니다. 그 힘을 가지고 또 나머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것, 좋은 것, 아름다운 것으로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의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합니다. 하나님 우리에게 드려지는 이 헌물이 우리의 마음과 뜻과 하나님 생각과 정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오니 받아주시고 흠향하여 주시옵고, 이 땅 가운데 아름다운 베품으로 하나님 베품으로 살아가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. 귀하신 성도님들 하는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로 넘쳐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가득 넘쳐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강력한 기름 부심과 교통하심이 우리에게 하나님 거룩하신 십자가를 바라보라고, 십자가를 하나님 아버지 주님 지라고, 십자가를 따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날마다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승리하는 여기 모인 당신의 귀한 자녀들 머리위와 가정과 하시는 모든 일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